카메라 구입한 지 이틀째, 퇴근하면서 이것저것 테스트 중입니다.
오토로 놔두면 600이다. 생각보다 그렇게 무겁지는 않고, 저녁에는 ND 필터를 빼도,
새로 구입한 김에 색보정 좀 해본다고 공부도 하고 있습니다.
ND 필터를 빼게 되면은 640에서는
내일 다시 보자 낙성대.
지금 이 방구 소리가 들어갔으면 카메라 마이크는 좋은 거예요. 과연 방구 소리는.
카메라 손떨림 방지도 테스트해봅니다. 카메라에 새로운 기능이 있다고 해서 테스트해봅니다. 살짝 어설프긴 하지만 다른 사람이 찍어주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. 음식물 쓰레기는 아니고 한 번 끓여서 세 번째 먹고 있는 김치찌개입니다. 오늘 저녁 메뉴는 먹다 남은 김치찌개와 먹다 남은 목살입니다. 촬영 나가면 보통 한 근 먹지만 집에서 혼자 먹을 땐 보통 반근 먹습니다. 살찌거든요. 설거지는 피곤하지 않으면 바로 하고 피곤하면 다음날 합니다. 보통 다음날 합니다. 가위질이나 칼질할 때 입 모양은 왜 저 모양이 되는지 모르겠습니다. 김치찌개에 국물이 별로 없어서 면사리를 따로 끓여줍니다. 이렇게 저녁 식사 준비가 끝났습니다.
밥 먹어 가서.
빈 soju병이며 이것저것 정신없어 보이지만 어느 정도 정리가 된 상태입니다.
얼른 가서 밥 먹어라. 밥 먹어야 될 거 아니야.
브이로그니까 짠은 안 합니다. 비주얼은 거시기하지만 맛있습니다.
밥 땡긴다.
한 잔에 몇 점씩 먹을까 계산 중입니다. 요즘 집에서 술을 줄이고 있습니다. 테스트 해본다고 만든 영상이라 짧은데요. 다음엔 긴 브이로그 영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반응 안 좋으면 안 만들고요.